입니다. 웰빙 붐을 타고 도내 청정지역에서 자란 산나물의 인기가 대단합니다. 곰취와 명이나물, 눈개승마와 곤드레 등 각기 다른 맛과 향의 산나물 종류도 다양한데요. 특히 올해에는 전국 곳곳의 대형마트에만 팔십 톤이 넘는 강원도 산나물이 공급돼 농가 소득 증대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최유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춘천의 한 대형마트입니다. 농산물 식품 코너 한켠이 강원도산 산나물들로 채워졌습니다. 소비자들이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도록 이백오십 그램부터 칠백 그램까지 소포장한 것이 특징입니다. 가장 판매가 잘 되는 명이와 곰취는 소비자들이 고루 맛볼 수 있도록 각각 백오십 그램씩 나누어 묶음 포장됐습니다. 이 강원도산 산나물들이 전국 곳곳의 대형마트에서 판매되면서 지속적으로 소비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 지난해 강원농협연합사업단이 주도해 전국 대형마트로 판매한 도내 산나물은 약 사십일 톤. 가장 인기가 좋은 건 곰취로 무려 이십육 톤이 팔렸고 곤드레와 명이도 칠 톤이나 거래됐습니다. 눈개승마, 어수리 등 다소 생소한 산나물도 해마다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.
강원도 산나물에 대한 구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. 맛을 본 고객들한테는 재구매를 하는 등 하는 고객들한테 많은 홍보가 되고 있어서 판매는 상당히 좋게 되고 있습니다.
올해에는 대형마트 입점은 물론 서른 곳의 농협 하나로마트, 온라인 쇼핑몰까지 판로를 확대했습니다. 이에 따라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판매 수익이 두 배 이상 증가했고 판매 한 달 만에 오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는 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올해는 전년도 대비해서 약 두 배 이상인 판매인 십억 이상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내년도에는 좀 더 많이 판매할 수 있도록 농가 조직화와 생산에도 안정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원농협사업단은 앞으로 참두릅과 음나무 순 등 산나물 종류를 확대하는 한편 기업형 슈퍼마켓 입점도 확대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G one 뉴스 최유찬입니다.